자, 두 번째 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썰 역시 시청자 사연입니다. 닉네임은 피로 물든 공무원님. <laughs> 닉네임이 좀 특이하네요. 피로 물든 공무원. 올레터님 어서오세요. 예, 사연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연은 굉장히 진지하고 뭔가 이제 가슴 속에 뭔가 이제 아픈 그런 좀 사연이 싶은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아무튼 사연을 보내주신 피로 물든 공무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에피소드 3. 학교폭력. 안녕하세요. 42살의 수원에 사는 한 남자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고 꽃피면 붕어 형님 같은 분과 이야기하면서 동동주나 한잔하고 싶습니다. 저는 참고로 술을 잘 못합니다. 자주 못 오는 부분에 너무 섭섭해하지 말아주세요. 괜찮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말할 내용은 나중에 꺼내려 했으나 요즘 이슈가 되어서 꺼내봅니다. 최대한 축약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학폭의 피해자입니다. 초등학교 4학년부터 중3 때까지 학교를 가는 게 정말 고통이었고 학년을 올라갈 때마다 너무 싫었고 치욕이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학교 깡패 그런 애들의 심부름꾼 샌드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왕따였고 바보였습니다. 보통 저 같은 사람이 밤마다 한둘 있습니다. 6년 동안 학폭에 시달리니 제 인생은 정말로 끝도 없는 절벽으로 떨어졌습니다. 주위 사람은 선생, 부모님, 형 누나 할 거 없이 제게 손을 내민 사람이 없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생각해보니 저랑 가장 가까운 작은 형은 왜 저를 모른 척했을까요? 제가 맞고 다니고 심부름을 한다고 하면 항상 제가 바보 멍청이라고 하고 제가 늦둥이라 부모님은 탓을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도 어머니는 살아계시는데 어머니를 볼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가족사는 나중에 다른 스토리에서 정리하겠습니다. 이야기가 두서없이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이만 작성을 하겠습니다. 붕어 형님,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학폭 가해자들은 어릴 때 철이 없는 행동이라고 면죄부를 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한 사람이 망가지는데 주위 사람들은 왜 한 사람을 외면하는 걸까요? 작은 형은 저랑 가장 가까웠는데 자기 공무원하고 저를 외면했을까요? 물론 지금 벌받고 있지만요. 붕어 형님 생각을 듣고 싶고 학교 다닐 때 이런 사람을 볼 때 어떤 생각이셨나요? 일단 이 사연을 읽으면서 약간 동년상년의 마음으로 봤습니다. 저도 학폭의 피해자였기 때문에. 근데 저는 6년까지는 아니었어요. 저도 학폭의 피해자였습니다.
저도 중학교 시절에 별로 떠올리고 싶지 않아요. 고등학교 때도 약간 있었긴 했지만 중학교 때 좀 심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중학교 모교도 잘 안 지나다닙니다. 옛날 생각나가지고 약간 그 트라우마가 없지 않아 있어요. 저도 그 모교 근처를 안 가요. 그 중학교 근처를. 솔직히 중학교 때 추억이 없어요, 별로. 제가 중학교 얘기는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고등학교 얘기는 해도. 왜냐하면 저도 고등학교 때 별로 좋은 추억이 없어요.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있는데 저는 쉬는 시간이 가장 무서웠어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 무조건 교실로 나왔어. 왜냐하면 저는 남중을 나왔거든요. 남중을. 지금 제가 다닌 모교는 남녀공학이 되었습니다만 제가 다닐 때는 남중이었어요. 그래서 제 딴에 처세술이라고 했던 게 뭐냐면 그냥 교실에 안 있는 거였어요. 교실에 있으면 이제 괴롭힘 당할까봐. 눈 마주쳤다고 뭐 빰 따고 맞은 적도 있고 책상 발로 찬 적도 있고 이런 것도 저도 기억이 나요. 예, 별로 기억하고 싶진 않지만. 그래서 교실에 있어봤자 이런 거 계속 당할 것 같으니까 저 딴에 느꼈 처세술이라고 했던 거는 그냥 무조건 교실 안 나오는 거였어요. 점심시간에도 교실에 안 있었어요. 예. 그리고 제 딴에 또 버릇이 뭐냐면 하교할 때 무조건 뛰어갔어요. 왜냐하면 맞추기 싫으니까. 그 신발주머니 들고 맨날 뛰어갔어. 아니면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있어. 내가 교문 앞에 그 일진들 있죠. 싸움 잘하는 애들. 이렇게 몰려있잖아. 눈 마주치기 싫어가지고 교문 밖으로 이제 담 타놓고 옆에 아파트로 간 적도 있어요. 괜히 마주쳐봤자 좋을 게 없으니 그만큼 학교생활 무서웠어. 싸움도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싸움 같은 것도 엄청 많이 일어났어요. 네. 그래서 난 중학교 동창들 하나도 안 반가워요. 절대 안 반가워. 오락실 다닐 때도 여러분 그때 얘기했잖아요. 제가 오락실 다닐 때도 저 오락실 다닐 때 항상 그 버릇이 있어요. 그 들어갈 때 항상 오락실 한 바퀴 돌아요. 그 들어가서 혹시나 걔네들 있나 없나. 걔네들이 이제 오는 시간대가 있거든요. 보통 저희가 중학교 때 한 3시 10분에 마치니까 걔네들이 한 4시나 5시쯤 있어요. 그러면 그 시간 피해서 와요. 피해서 와.
좀 그렇게 좀 처신하고 살았어요. 네, 그렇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했어요, 제가? 내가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살려고 했던 거예요, 살려고. 살기 위해서. 내 딴에는. 여러분 솔직히 지금 학생들도 굉장히 좀 학교 폭력 이런 게 무섭겠지만 사실 저희 때가 어떻게 보면 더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지금 뭔가 증거를 남길 게 많았죠. 저희는 증거를 남길 수가 없었어요. 지금 애들은 솔직히 제 또래나 아니면 저 누구야 사연자분 피로 물든 공무원이 때를 또래 때 그나마 다행이야. 정말 천만 다행이에요. 왠지 아세요? 그때는 증거를 남길 수 있는 수단이 없었거든요. 뭐 CCTV나 휴대폰 같은 게 없었어요. 스마트폰 같은 게. 그래서 그 사람들은 정말 천만 다행이야. 맞죠? 천만 다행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였으면 어떻게든 남길 수가 있으니까. 지금도 하려면 할 수 있어. 지금도 하려면 할 수 있지. 근데 나는 그 생각이 들어요. 과연 나 친구라고 얘기를 그래. 그냥 같은 학교를 다녔던 그 사람들, 그냥 그 사람들 얘기하게. 그놈들이 과연 자기가 했던 일이 기억할까요? 저는 계보를 못 준다고 생각합니다. 계보를 못 준다고. 그때 한번 그 나쁜 맛을 어렸을 때부터 본 사람들은 저는 성인 되면 더 심했으면 심했지 덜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냥 괴물이라 생각해. 괴물. 인간의 타입은 괴물이에요, 여러분. 이게 그런 괴물들도 결혼하고 뭐 지 자식 낳고 살고 있겠지. 과연 지 자식 낳고 떳떳하게 키울 수 있겠냐고. 근데 그나마 난 이 지금 세상이 그나마 올바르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 뭐 하나가 이거예요. 그래도 이런 사람들이 고기 못 들고 다니게끔 만들 수 있다는 거. 이런 사람들이 참교육시킬 수 있는 수단이 만들어졌다는 거. 이건 정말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거 학폭 미투 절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자기가 그동안 일군 거 한순간에 물거품 되는 게 얼마나 치욕적인 거지를 만천하에 까발릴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전 그나마 이게 다행이다 생각을 해요. 옛날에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못했어요. 옛날에는. 이제 공든탑이 무너지는 사례도 굉장히 많이 나올 거야. 아, 네, 탕국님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제가 이유 뭐 1, 2, 3, 4 안 적고요. 그러면 왜 가족들을 외면했을까? 왜 외면했냐? 그렇죠. 나라가 잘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나라가 못했죠. 나라가 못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교육은 솔직히 내가 봤을 때 뒤로 가는 것 같아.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가는 것 같아. 그냥 공부 잘하면 지금도 용서가 다 되잖아. 공부 잘하고 돈 많으면 옛날이나 지금이나 용서되는 거 똑같잖아요. 나쁜 거를 더 빨리 안단 말이죠. 그러니까 더 악마가 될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야. 사회 속의 악마. 아, 감사합니다. YM님. 붕어 형님 덕분에 세상 물정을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아요. 얼마 안 되지만 보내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 보면 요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좀 많이 힘드셨겠네요. 저보다 더 많이 저도 힘들었는데 더 많이 힘드셨겠네요. 여기 보면 저와 가장 가까운 작은 형은 왜 저를 모른 척 했을까요? 왜 모른 척 했을까? 그 형이라는 분은. 근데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그 피로불 등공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그 작은 형이 운동을 했다거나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모른 척 했을까요? 그 작은 형이 동네에서 좀 알아주는 싸움꾼이고 운동을 좀 해가지고 덩치가 큰 사람이면 과연 님이 이런 수모를 겪고 있음에도 과연 모른 척 했을까요? 솔직히 작은 형이, 장영 형이란 분이 그 당시에 전혀 몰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몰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감히 제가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내가 도와주고 싶어도 내가 그럴 만한 힘이 없거나 아니면 나조차도 두려웠기 때문에, 나조차도 뭔가 도와주고 하는 게 무서웠기 때문에 겁이 나서 저는 모른 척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게 공무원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또 받아들인 사람이 다르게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왜 그런가 하면 생각해보세요. 저도 예전에 학교 이런 좀 폭력 이런 게 겪어봤지만 보통 보면 일진 애들이 보면 그 선배들끼리 같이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보면 1학년, 2학년, 3학년 있고 보면 이제 선배들 막 이렇게 연계되어 있는 경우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작은 형이 뭐 님 도와주고 했다 뭐 이렇게 했는데 그게 그 동년배들 또 얘기 들어가서 또 이 작은 형을 또 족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게 학교 폭력이란 권력이 진짜 무서워요, 진짜.
예, 무서워. 근데 이건 좀 심했네요. 제가 맞고 다니고 심부름 한다고 바보 멍청이라고. 이건 정말 심했네요. 그러니까 그거에 뭐냐 하면 겁쟁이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겁쟁이들이. 그 형생, 부모님, 형, 누나 이런 분들이 겁쟁이가 많았던 거예요. 겁쟁이. 그리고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저희 학교 때만 하더라도 공부가 잘하는 게 나름 방패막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보면 학교 다닐 때 보면 공부 잘하는 애들 안 부러웠어요? 그냥 단순히 공부 성적이 잘 나와서 부러웠다기보다는 저는 그것 때문에 부러웠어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안 건드렸어. 되도록이면. 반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애들은 안 건드렸어요. 이상하게. 저는 그건 확실하게 기억이 나요. 공부를 잘했죠. 맞죠? 예, 그랬을 것 같아요. 지금도 그게 남아있지. 공부 못한다 하면 좀 무시하고 공부 잘한다 하면 좀 공부가 나름의 방어막 역할을 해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학창시절 겪어본 사람들은. 그래서 그냥 공부 못하는 것만으로 죄인이었어. 공부를 못하고 약해 빠졌다는 것만으로 그냥 학교에서 그냥 솔직히 말하면 아, 좀 이건 부모님이 잘못하신 거네. 부모님이. 선생님이 보면 만약에 어떤 선생님 있잖아요. 졸라 웃긴 게 선생님도 다 똑같은 선생님이 아니야. 선생님이. 웃긴 게 학생들 얘기를 똑같이 다 듣지 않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 얘기는 들어주고 공부 못하는 사람 얘기는 아예 사람 취급도 안 되는 줘요. 그냥 아예 그냥 거짓말 해야 돼. 거짓말. 너희들이 맨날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공부 못하는 거야 하면서. 아마 공무원이도 아실 거예요. 님이 만약에 선생님한테 도움을 요청해도 번번이 취소당한다거나 너희들 그럴 시가 있어 공부나 해 이 자식아. 공부나 못하니까 맨날 이런 거에 엮이면서 너희들이 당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거기서 막히는 거죠.
뭐 옛날이야 지금이나 공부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차등 대우하는 거는 똑같은 거예요, 이게. 그만큼 대한민국 교육이 썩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그런 말 있잖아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다. 행복이 성적순도 아니겠지만 인생도 성적순이 아닌 거예요. 둘 다 성적순이 아닙니다. 공무원은 지금 잘 살고 있잖아, 맞죠? 남한테 폐 안 끼치고 나름 공무원으로서 열과성일 다 하면 잘 살고 있잖아요. 그럼 된 거야, 그러면. 여러분 학창시절에 공부 잘했던 사람이 나와서 다 잘 살 것 같습니까? 물론 잘 살고 있는 사람도 있지. 근데 그 무식하게 공부하는 거 다 믿고 있다가 공무원 장학생 되거나 이것저것 못하고 나라에 빠진 사람도 많아. 공부 하나 믿고 까불다가. 선생님이 그런 걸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죠. 중고등학교 때 공부 잘했던 애들 다 막 대학교 가가지고 나이 먹어서까지 꼭 그렇게 공부 잘하지는 않더라고요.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인생은 절대 성적순이 아닙니다. 학교 성적하고 인생은 절대 비례하지 않습니다. 그것만 가지고 사람의 인생을 함부로 좌지우지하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 학교 다녔을 때 선생님들은 그걸 가지고 사람의 인격 모든 걸 다 판단해버렸어요. 공무원님도 아실 거야. 그냥 공부 못하는 사람 얘기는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솔직히 좀 이런 말 하면 그렇긴 하지만 병신 취급했어요. 선생님 자체가 우리를 병신 취급했어. 그냥 공부 못하면 인격이고 뭐가 없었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공부 못할 애들은요 어떤 거냐 하면 학교 일진들한테 맞고 선생님한테 맞고 그냥 다 맞는 거야. 부모님한테도 맞고 어디 어디 도망갈 곳이 없는 거예요 이게. 문제 못 푸니까 문제 못 푸는 대로 맞고, 성적 못 나오니까 엄마 아버지한테 맞고, 학교 와가지고 또 싸움 잘하는 애한테 맞고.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이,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학교 다니기 정말 힘들었죠. 아니 공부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 여러분. 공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은 공부를 가지고 뭔가 뜻을 이기가 정말 더 힘들어요. 어떻게 보면. 차라리 공부 말고 다른 재능을 찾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지금 친구들은. 옛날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감히 얘기하자면 지금 10대 친구들은 오히려 공부 말고 자기가 잘하는 분야를 빨리 찾아가지고 그걸 발전시키는 게 오히려 도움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시대가 그렇게 갈 겁니다. 그 왜 여러분 아시겠지? 메가스터디 그 손 전 회장이 때 얘기했잖아요. 10년 안에 이 학벌주의 다 없어진다고. 공부를 아주 잘하는 게 아닌 이상은 이제 메리트가 없을 거예요. 아주 잘하는 게 아닌 이상은.
그냥 단순히 잘하는 거 가지고 이제 명함도 못 내면 세상이 오는 거예요. 하다못해 공무원 시험도 마찬가지잖아. 여러분 장학생들 중에서, 공무원 시험 장학생들 중에서 무조건 공부하고 담을 쌓은 사람이 장학생 될 거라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나름 고학력자 많습니다, 여러분. 장학생들 중에서도. 근데 자꾸 어떤 생각을 하냐면 자기가 공부를 잘했을 때 그것만 생각한단 말이야. 학창시절 때 내가 모범생 소리 듣고 우등생 소리 듣고. 근데 그게 막상 이 공무원 시험하고 무슨 상관이냐 말이에요. 무슨 상관 있습니까, 여러분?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그냥 그런 거예요. 뭐냐 하면 그 시대 어른들이 못난 거예요. 자, 제가 우리 피로 물든 공무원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님이 잘못했다기보다는 그 시절에 어른들이 다 못난 거야. 못났습니다. 그러니까 어른이 아니었어요. 참 어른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인격과 어떤 개개인의 개성이 아닌 오로지 사람 성적 가지고 인간의 모든 걸 판단해버리고 그냥 공부 못하고 못 따라가면 그냥 사람 취급도 안 해주고 들어주려고도 하지 않는 그냥 어른이라 말할 수도 없는 그런 어른들이었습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그런 괴물들 많았습니다. 그냥 저는 괴물을 얘기하겠습니다. 차마. 그런 괴물들이 사회 요직에 있으니까 나라 개판이 되는 거잖아요. 자기가 윤리적 잘못한 게 있어도 잘못한 게 있는지 없는지 못 느끼잖아. LH에도 아마 이런 데 많이 들어가 있을 거야. 공부가 권력인 줄 아는. 잘못했으면 잘못한 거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인간이라고 하면. 잘못했는데도 왜 잘못했는지 아직도 모르고 있어. 그 괴물이 아니고 뭔데 여러분. 사람이면 여러분 맞잖아. 사람이 이거 누구한테 실수를 하고 누구한테 잘못했으면 양심이 찔린다거나 먼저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잘못한 걸 알고 있는데 왜 잘못했냐? 왜 잘못했냐? 나만 한 게 아닌데 이렇게 해주잖아. 그거 자체가 괴물인 거야. 사람이 아니니까. 자기 이득만, 자기가 얻어먹을 것만 생각하니까. 얻어먹을 것만. 뭐 잘려도 잘 챙기면 그만이다. 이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그게 괴물이 아니고 뭔데 여러분. 괴물이죠 여러분. 괴물입니다. 나는. 공부가 나온 괴물입니다. 그거야말로. 그런 괴물들이 사회 시절이 많이 깔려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자기가 잘난 것만 행동을 해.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사회가 병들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런 괴물을 조기에 족쳤어야 되는데 족치긴커녕 오히려 잘하고 있다고 머리 쓰다듬고 하고 있으니까 이 모양이 된 거예요 교육이. 그런 싹을 진작에 없애버렸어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래서 있잖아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 공무원님이 그 당시에 어른들은 어른이 아니었습니다. 어린이 뭔데요? 먼저 인생을 훨씬 더 많이 살았기 때문에 경험도 많고 대처한 능력도 잦잖아요. 그래서 어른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나이 많다고 어른이 아니에요. 내가 5년을 더 많은 나이가 많으면 그 5년 동안 거쳐온 삶의 과정들이 많을 거야. 그러면서 얻었던 깨달음의 교훈들이 많잖아요. 그거를 살려서 나보다 어린 친구들한테 그러지 말라고 육성을 시키고 그럴 때 빠져나가는 방법을 만들어준 게 어른입니다. 근데 그거를 만들어주긴커녕 오히려 방치해버리고 모른 척 해버리는 게 어린이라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애입니다. 애. 어른이 아니죠, 여러분. 나이만 먹은 사람이, 나이만 먹은 사람. 나이만 먹었다고 다 어른이 아니죠, 여러분. 나이에 먹은 만큼, 경험한 만큼 거기에 맞게 처신해야 되고 가르쳐줘야 되고 도와줘야 되는 게 어른이야. 근데 공무원님이 학창시절 때 그 어려운 그 시절을 겪었을 때는 아무도 어른 노릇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어른 노릇을. 공무원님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 나이 때, 그 예민한 나이, 감성 풍부한 그 나이 때. 가족이 있지만 차마 가족이 있다고 말하기 힘든, 도와줄 사람이 있었음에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그 냉혹한 현실을 6년 동안이나 겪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공무원님한테 감히 이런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지만 그런 사람도 많습니다. 공무원직 같이 뭔가 정말 학창시절 정말 내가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뭔가 폭력이나 어떤 수치심을 느끼는 그런 경험을 받았음에도 차마 누군가한테 말 못하고 속으로 삭이고 있다거나 가슴 한켠에 눈물을 보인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약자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숨어서. 약자가 잘못한 게 없는데 억울한 일을 당했음에도 눈물을 소리내어 울지 못하는, 이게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공무원이 겪었던 지금 그 과거의 그 한 20, 한 4, 5년 전 그때하고 지금 2021년하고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나마 지금하고 예전하고 좀 달라진 게 있다면 지금은 그런 헛짓거리 했다가는 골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얼굴 못 두고 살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지금은 연예인들 중에 학폭 관련 사건 나온 사람들 그냥 연예인이 일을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얼굴 못 두고 다니는 거야. 그냥 누가 누군지 너무 뻔히 다 알고 있잖아요. 사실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 연예인들 생각해봐. 연예인들 뭐 활동 못해가지고 일반인 살아갈 수 있겠어요, 여러분? 못합니다, 여러분. 절대 못해. 아니 어느 미친 회사가 그걸 넣어주겠냐고요. 그 회사도 온전하지 못할 텐데. 여러분 안 그렇겠어요? 엄청 많죠, 여러분. 진짜 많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지금. 그런 학폭 같은 거. 그 사람들 지금 당장 걸린 게 뭐 본인 입장에선 재수없게 걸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게 지금 당장도 피해겠지만 앞으로는 더 피해예요. 앞으로는. 왜냐하면 앞으로 자기가 평범하게 살아가려고 해 다 걸림돌이 될 거예요. 다 잡힐 겁니다. 이미 저 사람은 학폭이 됐다는 거를 일반이면 저가 학폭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잖아. 근데 연예인들 다 알잖아요. 인지도라는 게 무시 못하거든요. 그게. 널리 알려진 거하고 그냥 아는 사람들만 아는 거하고 정말 다른 거예요. 이게. 아는 사람들만 아는 거하고 너무나 다른 거예요. 이게. 만약에 연예인끼리 막혀가지고 다른 걸 한다고 했을 때 일반적인 취업 같은 것도 뚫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런 거 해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앞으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자꾸 본인이 안 될 거예요. 하는 일이. 하는 족족 안 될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그 주홍글씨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근데 깨달아야 돼, 그게. 하면서 살아가면서 내가 뭘 잘못했는지 서서히 깨달아야 돼. 그게 그러니까 지금 걸렸다고 해서 뭐 방송이 끊겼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인생이 더 문제인 거야, 이게. 앞으로 걸어갈 날이 훨씬 더 문제인 거지. 왜냐하면 계속 그게 걸림돌이 될 테니까. 계속 걸림돌이 되는 거야. 지금 학교 다니는 친구들 잘 들어야 돼, 이게. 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잘 들어야 됩니다. 아니면 자기가 정 살고 싶으면 학교 폭력 한 사람도 있으면 자기가 이실직고 해야 돼요. 이실직고 하고 손해배상 하든가 평생 내우치든가 그렇게 사셔야 돼요. 자기 발로 나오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정말 나중에 진짜 일을 못할 수가 있어. 고기 못 뜨고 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무원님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 그래도 공무원님이 그 힘든 시기를 잘 넘기고 지금 그래도 어엿한 사회인으로 살고 있다는 게 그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어엿한 사회인으로. 비록 내가 좀 학창시절에 약간 불안 어떤 경험을 했지만 그래도 그 경험을 발판 삼아서 성인이 되고 나서는 그래도 내가 나름 자리 잡고 살고 있잖아요. 네, 자리 잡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고개 들고 사셔도 됩니다. 고개 들고 따뜻하게 당당하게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너무 그 작은 형이라고 하는 사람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이제는 좀 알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누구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거야. 네, 누구한테 절대 피해를 주고 눈물을 맺게 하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그래도 다행인 거는 학창시절 때 그래도 누구한테 해코지 당한 적이 있어도 누가 해코지 한 적은 없다는 거야. 해코지 자체 생각해 본 적도 없어. 내가. 생각해 본 적도 없어. 그걸 왜 하는 겁니까? 맞잖아요. 인간이라면 안 해야지. 인간이라면. 같은 인간이라면. 아무튼 이렇게 용기 있게 이제 자신의 어떤 그런 아픈 과거를 글로 적어주신 공무원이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당당히 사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학창시절에 억울한 일을 당하셨던 분들 당당하게 사세요. 죄인 아닙니다. 그냥 우리나라 교육이 잘못된 거야. 죄인 아니니까 고개 숙이고 살지 마세요. 자, 이상으로 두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